가민 830 후면 케이스가 박살나서 수리한 건데요. 원래는 이게 뒤에 붙어 있는 건데 박살났죠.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만드는데요. 후면을 줄로 완전히 갑니다. 깨끗하게. 가민 마운트 거치대 1,800원짜리예요. 이걸 장착하시면 되는데 동봉된 3M 스티커로 작업하시면 됩니다. 뭐 절대로 안 떨어집니다. 한번 붙으면 절대로 안 떨어지기 때문에 믿고 장착하세요. 줄로 깔끔하게 정리한 후면에 붙이면 됩니다. 제가 예시로 보여드린 영상인데요. 하실 수 있을 겁니다. 후면 케이스 부러졌을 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다른 방법도 많은데 다 필요 없습니다.